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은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서 유다 땅에 구원과 승리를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주시는 약속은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 너무나도 든든합니다. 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벽과 외벽을 삼아 그런, 그런 성읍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대적할 자들을 대적하시고 구원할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자들을 구원하십니까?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이 절을 보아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시는 성읍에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하실 것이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또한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 주님을 신뢰하는 자를 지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 신의를 지킨다는 말은, 어, 믿음직스럽다는 말은 참으로 멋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떠한 누군가가 진실로 순수하고 정말 그렇게 순수하게 신의를 지키며 믿음직스럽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직스럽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엄밀하게 말하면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는 진실로 신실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 다 타락하였고 자기 영화와 자기의 유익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 구원을 얻을 자를 처음 이 절에서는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이후에 삼 절과 사 절에서는 그렇게 신의를 지키는 자가 바로 어떤 자들이냐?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바로 신실한 사람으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누군가 어떤 사람을 신실하다라고 말할 때는 그 사람 자체가 신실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그 사람이 신실하다라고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겸손한 자들을 신실하다라고 여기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이들을 교만하게 여기시며 벌하십니다. 오늘 오 절의 말씀에서도 그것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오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신다라고 하십니다. 바로 교만한 자들을 낮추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구원을 이루어 보려는 시도를 철저하게 배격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누구를 구원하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이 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들을 의롭게 보시고 그들의 길을 평탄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정직한 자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거짓으로 꾸미고 자기가 잘났고 능력 있는 듯이 내세우는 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현실을 드러내는 사람, 정말로 자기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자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는 사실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자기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사람은 곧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 능력 앞에 엎드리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은 정직하게 돼 있다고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정직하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 일서 팔 절부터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 십, 십 절까지 이렇게 얘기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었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 그게 무엇, 무엇입니까? 그게 정직하지 못한 것이라고요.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당연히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겸손하고 솔직하게 우리의 죄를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가식도 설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얼마든지 거짓의 모습을 보이면서도 자기의 중심의 악함을 들키지 않을 수 있겠죠. 사실 속은 엄청나게 악한데 거짓으로 날 악하지 않다고 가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세상에 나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정확하게 보시고 계십니다. 그 앞에서는 우리는 우리의 거짓이 모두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정직하게 엎드리며 우리의 무능함과 또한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정직과 겸손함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죄악되고요, 무능하고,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났다고 우리를 내세워봐야 그 으스댐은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을 때에 한정된 이야기이지, 우리의 잘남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의 구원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무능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구원의 주심을 의지할 때에 진실로 신뢰할 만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성벽과 외벽을 이룬 성읍으로 들어가기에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은 어제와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유다 백성에게 정직과 겸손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기를 바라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은 태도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엎드리시고 하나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우리의 오늘의 삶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며 결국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구원을 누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이 잘나면 얼마나 잘났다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고개를 들고 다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하니까 사람들 앞에서도 교만하고 다른 사람들 무시하고 자기 힘으로 높아지고 자기 힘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것처럼 교만하게 살지만 하나님, 그것이 그들에게 구원이 되어주지 않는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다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는 끝까지 겸손하고 솔직하게 우리의 죄를 인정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우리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자들입니다. 너무나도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는 은혜 받은 자처럼, 은혜 받은 자답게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늘 겸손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구원받았으니 우리에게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줄을 알고 다른 사람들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 위에 올라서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도 정말 늘 겸손한 자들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아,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다짐다짐하면서도 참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은 여전히 세상 속에서 여전하게 변함이 없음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오늘도 변화시켜 주시고 오늘도 예수님 닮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사랑하는 자, 끝까지 섬기는 자, 끝까지 겸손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죄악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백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특히 연약하시고 또 항암 치료하시고 또 이 암투병 중이신 우리 권사님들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 모든 치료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이제는 완치되고 재발되지 않고 더 건강한 몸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수고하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참 세월이라는 것은 무섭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너무나 흘러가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를 주시는지 오늘도 경험하고 감사하며 많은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증거하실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이 자리에 나오기는 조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상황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상황들을 개선시켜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함께 나와서 힘차게 예배하고 서로 기쁨으로 교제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설 수 없사오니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주님과 깊은 교제로 주님과 정말 우리가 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의 뜻을 우리의 마음에 품는 이 시간이 되게 하기를 원하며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말씀 가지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